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우주소녀의 은서.
안녕하세요. 저는 우주소녀 수빈입니다.
와!
귀여운 수빈.
아기 호랑이. <laughs> 네, 아기 호랑이. 인터넷 키면 일단 날씨 보기.
포털 사이트 메인 뉴스 하나씩 다 보기.
오, 사회도?
다. 일단 다, 다.
스포츠도? 오, 멋있어. 최근에 저희 어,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온라인 콘서트를 한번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 그 무대가 가장 최근 무대였어서 기억에 남습니다.
기억에 남는 무대 너무 많은데 지금 딱 떠오르는 건 독일에서 무대했을 때.
<gasps> 어, 저희 기부 콘서트 갔었을 때, 어.
네, 그때가 생각나네요. 잘자, 꿀잠 자기. 맛있는 거 먹기, 운동하기?
오! 저 브로콜리 먹기. 브로콜리!
라면!
오! 수빈 언니!
나!
<laughs> 키 크다! <laughs> 와!
조그맣다!
이런 거.
이런 공주?
<laughs> 어... 없어요. <laughs>
여기 있잖아. 우리 있잖아.
아니야.
은서는 다 잘 맞아요.
<laughs> 나의 실수?
몰래 가사 틀렸다거나.
아, 최근에 안무 레슨을 했었는데 어, 그때 동작을 하나 해야 되는데 까먹어서 그냥 제스처인 마냥 넘어갔던 거?
생각보다 실수를 잘 하지 않습니다. 진짜야? 아, 연습 때는 실수 많이 해.
언니, 그럼 최!
아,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. 우주소녀 곡 중에 최애는 이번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New Me!
어, 저도 뉴미 너무 좋아요! 뉴미 너무 좋아요.
New Me!
뉴미! 네, 설아 언니가 밖에 보고 있어가지고 뉴미. <laughs> 어, 맵게 먹는 습관.
아, 맞아.
맵게 먹는 버릇. 네, 좀, 네.
위가 안 좋아졌대요, 그래서.
언니는요?
어... <laughs>
음, 결정을 잘 못하는 거?
어, 결정을 진짜 잘 못해요.
어, 갈, 어, 갈팡질팡.
고민을 많이 하고, 어, 변덕이 심한 거?
결정을 잘 내릴 수 있는 그게 생겼으면 좋겠다.
네, 답답했구나.
조금?
어.
<laughs> 존재 그 자체.
<laughs> 그렇게 했는데 이번에 머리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.
아, 매력 포인트는 머리예요?
네.
그래요? 저는 내 자체?
몸매해. 아, 너 자체? 어, 그래. 그치.
언내추럴한 내 자체? <laughs>
부자연스러운?
자야죠. 먹고. <laughs> 먹고 자야죠.
그치.
네.
먹고 자야죠.
지금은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자고 먹고 일어나서 다시 자고 먹고.
네. 면역력을 키워야 돼서, 네. 건강해야죠. 그래야 코로나도 안 걸리고. 네, 이겨냅시다. 막내.
리더 한번 해보고 싶긴 하네.
언니 동생.
<laughs> 한번 해보고 싶다.
<laughs> 코참 해보고 싶다.
아, 한번 해보고 싶다.
아, 네.
어. 어, 십 년 후.
어, 십 년 후 내 모습 <laughs> 수빈 언니한테 너 습관 <laughs> 이러고 있을 것 같아. 똑같은 이 자리에서 언니랑 얘기하고 있을 것 같아요.
네, 저희는 똑같았으면 좋겠어요.
왜냐면 십 년 전에도 이런 얘기하고 있었거든요.
맞아, 우리 십 년 전에도 똑같았다, 야.
네.
머리색만 변했다.
<laughs> 네. 지금까지 우주소녀 은서.
수빈이었습니다.
안녕!
안녕!